네, 오늘 11월 22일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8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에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을 것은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우리 일곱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합니다. 어제는 우리 버가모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오늘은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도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악한 마귀, 악한 영들, 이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 발 앞에 그 걸림돌을 둠으로써 우리를 넘어뜨리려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의 인생의 시간들 가운데 그렇게 내 발 앞에 있는 걸림돌이 혹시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피고 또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넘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두아디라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떠한 믿음의 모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랑하며 예배해야 하는지 깨닫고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8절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19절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찬가지로 먼저 이 칭찬과 격려의 말씀을 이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우리가 칭찬의 말씀들, 이 격려의 말씀들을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어떠해야 할지 분명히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계신다. 저는 그렇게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도 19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 사업, 사랑, 믿음, 섬김과 인내를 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선한 사업들, 그 사명들을 감당하는 것, 특별히 이 시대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계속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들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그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 그 사랑을 전해야 함을 우리는 먼저 이 시간 깨닫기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에 주신 특별한 사명들이 있죠. 또 각자 개인에게 주신 사명들이 분명히 있는 줄 압니다. 그렇게 개인과 가정, 이 교회, 또 우리 나라과 민족과 열방 가운데 주신 그 사명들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온전히 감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칭찬과 격려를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어제도 함께 나누었지만 에스더 금식기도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를 사랑하고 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보는 것, 그렇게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믿음의 모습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기 원합니다. 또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더욱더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지고 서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 섬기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임을 이 시간 기억하고, 그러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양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또한 기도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우리가 인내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주님 앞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모양들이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이 칭찬의 모양처럼 성장하고 자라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칭찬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처음 우리가 믿는 그 모습, 부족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자라나야 합니다. 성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예배의 시간들을 통해 기도의 시간들을 통해 처음과는 더욱더 성장하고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야 함을, 또 그렇게 성장하고 자라날 때 더욱더 믿음의 반석 위에 단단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서 사단의 공격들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고 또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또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담대히 걸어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됨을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그렇게 하나님 오늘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또 계속되고 있는 에스더 금식 기도회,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예배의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 앞에서 자라나는, 성장하는 제가 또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칭찬과 격려 가운데 두아디라 교회에도 하나님께서 책망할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세벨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이고, 특별히 이 아세라, 바알 이 선지자들을 섬기게 만들었던 악한 사단의 종이죠. 그런 이 이세벨과 같은 사람이 지금 이 두아디라 교회에 있었다, 지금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거짓된 진리로 가르쳐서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함으로써 죄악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자리로 이끌고 있었던 이세벨과 같은 사람이 그때 있었고 그 사람을 용납했다. 그것이 바로 너희들이 책망받을 일이다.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에도 이러한 이세벨들을 만날 수 있죠. 또 그러한 이세벨들이 분명히 이와 똑같은 일들을 우리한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움직이고 또 영향력을 끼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거짓된 진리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꾀어내어서 우리로 하여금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그러한 죄악 가운데 거하게 하는 일들을 지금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기 위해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공격하는 그런 사단의 공격과 악한 영들의 유혹 가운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21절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나에게 돌아오라, 너의 마음을 돌이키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기회를 주고 계시죠. 그것을 듣고 또 그것을 순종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회개의 모습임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릴 적부터 우리 사람들이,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습성 하나를 제가 떠올리게 됐는데, 하지 말라고 하면 그것을 꼭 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어릴 때 안 그러셨어요? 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또 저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꼭 그것이 더 궁금해지고 하고 싶어지고, 그래서 결국은 그러한 호기심에 그것들을 했다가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결과를 맛보았던 그러한 생각, 경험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창세기 말씀에도 분명히 이러한 사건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내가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사단의 유혹에 꿰어 넘어가서 결국 그 선악과를 먹고 맙니다. 그리고 그 죄가 그 두 사람들 통해서 시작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것은 죄악이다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히 경각심을 가지고 그 모든 죄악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단은 아담과 하와에게 그랬던 것처럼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괜찮아, 안 죽어. 그러한 거짓 속삭임에 우리의 마음을 전혀 빼앗기지 마시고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하나님의 명령들, 왕의 명령들을 지키고 순종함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계속 죄악 가운데 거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또 심판의 말씀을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23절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또 회개하지 않을 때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의 그 진노와 그 심판을 경험하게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그 자그마한 죄악들까지도 다시 한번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소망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특별히 두아디라에 남아있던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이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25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또 계속해서 자라나고 성장하면서 깨닫게 되는 그 진리의 말씀을 굳게 잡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잡아야 할 것, 그것이 바로 이런 것들임을 이 새벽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잡지 말아야 할 것들은 다 놓으십시오. 붙잡아야 할 것들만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과 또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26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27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또 28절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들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고 정결한 자녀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권세를 얻게 된다. 또 새벽별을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권세를 우리는 누리고 또 이 땅 가운데 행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새벽별과 같이 이 땅에 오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가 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 모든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과 우리 교회가 이 나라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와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오늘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또 우리의 마음판에 그 말씀을 분명하고 깊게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칭찬과 격려의 말씀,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한 우리 또한 그런 칭찬과 격려를 받을 수 있도록 그 모습대로 하나님 주님 맡기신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서며 또 우리가 계속해서 자라나고 성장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모든 믿음의 시간, 신앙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그 사랑, 또 그 승리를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권세와 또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누리고 경험하게 될 줄 믿사오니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을 지키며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들을 붙잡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에스더 금식기도의 5일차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마지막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고 말씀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